한편으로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으로 알려진 딤섬은 이미 삼십 년이라는 무시할 수 없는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번에는 자신의 삼십 주년 기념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전하고 싶어 한다. 그리고 그의 선택은 바로 진해성이었다. 진해성은 우리가 아는 그 빛나는 스타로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녀만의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. 이 두 명의 아티스트가 만나 트로트 음악계의 거장과 빛나는 스타가 함께하는 협업은 음악계에 큰 파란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. 김섬은 그의 긴 경력 동안 수많은 아티스트와 협업한 경험이 있지만 이번 진해성과의 협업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특별하다고 느끼고 있다. 이는 진해성의 젊음과 에너지, 그녀의 독특한 음색이 딤섬의 깊은 감성과 어떤 새로운 화학 반응을 만들어낼지에 기인한다. 두 사람의 음악적 색깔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, 그 결과물이 어떤 모습일지 팬들의 기대와 호기심이 커져만 가고 있다. 진해성 역시 이 협업에 큰 의미를 둔다. 그녀는 딤섬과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싶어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전달하고자 한다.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영향을 받으며 자신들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창조할 것이다. 이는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. 황유란과 같은 트로트 음악계의 다른 스타들 역시 이 협업을 지지하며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이 불기를 기대하고 있다. 김섬과 진해성의 협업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돌파구를 제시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길 바란다. 두 사람의 협업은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들의 따뜻한 인간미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애정이 묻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두 사람이 보여줄 음악은 분명 그들의 진심과 노력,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이 담겨 있을 것이다. 팬들은 이 음악으로 두 사람이 보여줄 새로운 면모의 놀라움과 감동을 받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. 이 협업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. 진해성과 김섬은 각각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만났을 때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. 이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이다. 두 사람은 협업 과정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.